안녕하세요. 하늘티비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이번 영상은 양력 오월, 유월 돼지띠 운세 영상입니다.
네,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어, 들 삼재에 어, 한 사 개월 정도를 무탈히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벌써 이제 오월달을 어, 앞두고 있네요. 그쵸? 지금 이제 촬영 시기는 사월 초인데 벌써 이렇게 벚꽃이 조금씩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아마 이제 저기 부산이라든지 아랫지방은 아마 또 벚꽃이 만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의정부는 좀 천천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음, 천천히 올라오니까 더 천천히 즐길 수 있으니까 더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오월달, 유월달 운기를 이제 살펴보았는데, 어, 삼월달, 사월달에 제가 어, 천지에 먹을 것이 그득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소기의 성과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일들이 경기가 안 받쳐주면은 내가 개인적으로 좋은 운기가 와도 결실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요즘에 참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쵸? 어, 힘내셨으면 합니다. 자, 오월달, 유월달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삼월달, 사월달에 화-, 왕성하게 활발했던 것에 비해서 배부른 돼지가 낮잠을 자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앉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의 운기가 상승하고요. 이제 좀 변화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는 일들에 대해서 운기가 살짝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공부운이라든지 뭐 문서운, 건강운, 앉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많이 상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뭔가 이사를 준비한다든가 이직을 준비한다든가 뭐 다른 변동수, 이동수를 준비하는 것에서는 조금 기다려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애운, 결혼운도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때 좋은, 어, 결실을, 어, 가지셨으면 하고, 그래서 요때는 좀 돼지가 낮잠을 자는 것처럼 은밀하고 조용하게, 어, 뭔가 일을 하더라도 남들한테 많이 이야기하지 않고 조심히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좋겠다라고 사료가 되니, 자, 어떻게 하면 오월달, 유월달 더 좋은 운기를 챙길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때는요, 올해 삼십일 세가 되는 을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양력 오월달 운기가 어떨까요? 짠! 오, 조금 일사가 늘어진다. 어, 시간을 조금 충분히 덜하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자, 유월달에 시간을 둔 만큼 좋은 결과가 날지 살펴보니까, 오, 그러네요. 조금 다사다난하다. 내가 시간을 두고 어, 신중하게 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좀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오월달, 유월달에 우리 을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좀 뭔가 마음이 좀 따로 노는 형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계획적으로는 이것저것 해야지 하지만 몸은 좀 쉬고 싶고 여행 가고 싶고 이렇게 엇박자가 나는 형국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자, 인간사의 덕망은요, 아, 그래도 가까운 지인들이 좀 더 깊어지는 인간관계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근데 깊어지는 인연도 있고 떠나가는 인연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뭐 너무 개의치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휴식이 꼭 필요하다 말씀하십니다. 일을 열심히 하셨나 봐요. 그러나 할 일이 많아서 어, 이런 것들이 만성 피로로 조금 진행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짬짬이 잘 휴식을 좀 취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는요, 어, 문서운에 뭔가 정리가 필요하다 말씀하시거든요. 뭐 부동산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뭐 빨리 매도, 매매, 매수 뭐 이렇게 좀 돈을 굴리고 싶은데 이게 조금 정체가 되어서 좀 답답한 형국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니 어, 오월달, 유월달은 좀 버티셨으면 합니다. 자, 명예적인 부분에서는요, 갈팡질팡하는 모습에 주변에서 염려와 걱정을 많이 한다. 내 명예수가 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좀 초조하더라도 너무 어, 안절부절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월달, 유월달 잘 헤쳐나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릴 띠는요, 올해 마흔세 살이 되는 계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 오월달, 유월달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월달 어떨까요? 짠! 오! 일사가 만사형통하다. 노력하는 만큼 좋은 결과가 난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자, 이런 것들이 유월달까지 잘 이어질지. 짠! 아하, 그러나 조금 생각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난다. 아, 순발력 있게 대처해라 라고 이야기하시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오월달에 운기만 잘 챙긴다면은 유월달에 잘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전체적인 공수는요, 내가 가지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욕심을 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참 그렇죠. 내가 가진 것보다는 더 가지기 위해서 어, 뭔가 노력을 많이 하는, 어, 열심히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인데 어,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한 어, 걱정과 음, 염려를 좀 내려놔라. 이미 내가 충분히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인간사의 덕망에서는요, 어중찬하게 주고도 욕먹는 운기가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 나름대로는 주변 사람들 베풀었는데, 아, 베푼 거 치고는 돌아오는 말이 심통치가 않아요. 심탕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더 베풀어라. 아쉬워하지 말고 더 베풀어라. 어중간하게 베푸면은 오히려 죽어도 욕먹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어, 정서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정서적으로 어려운 분들 많죠. 공황장애라든가 우울감, 번아웃 뭐 이런 부분으로 스트레스, 그쵸? 이런 것들이 많이 안정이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개인적인 시간 잘 가지시면서 컨트롤 하셨으면 합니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요, 소탐대실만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체적인 금전의 흐름은 괜찮으나 내가 작은 것에 욕심을 내다가 큰 것을 놓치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꼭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자, 명예적인 부분은 음, 일단 나한테 좋은 소문이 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좋은 소문 끝에 안 좋은 소문도 같이 도나, 아, 크게 개의치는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이런 말 저런 말이 들립니다. 남들만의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만의, 아, 자기만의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오월달, 유월달 아, 우리 계해생 돼지띠 여러분들 분발하시기를, 화이팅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울도령이 월요일부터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소통하시고 오방기와 신점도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세 번째로 말씀드릴 때는요, 올해 오십오 세가 되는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월달 어떠한 운기에 오반기가 나올까요? 짠! 오! 어, 역시 노력한 만큼 어, 소기의 성과를 거둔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자, 이런 것들이 유월달까지 잘 진행이 될지 살펴보니까 아, 유월달에는 조금 막힘수가 드니 오월달에 충분히 어, 대비를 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유월달에 결실까지 오월달에 챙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전체적인 공수는요, 막혔던 일사들이 조금씩 숨통이 트이기 시작한다. 음, 뭐가 막혔는지도 모르겠지만 조금씩 길이 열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참 사람이 힘든 게 그런 거예요. 희망이 없을 때. 그쵸? 어, 내가 지금 풍족하더라도 앞으로의 뭔가 희망이 없으면 답답하죠. 그쵸? 근데 내가 지금 가진 게 없더라도 지금 이 운기처럼 희망이 보이기 시작하면 어, 나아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인간사의 덕망은요, 기인의 수가 증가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변에 꼭 조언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같은 사회에는 많은 부분들의 전문화가 많이 되어 있죠. 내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언을 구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내가 스스로 처리해야 될 때도 있긴 한데 지금은 기인의 수가 올라가니 조언을 구한다면 뾰족한 묘수를 찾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수술이나 시술 앞두고 계신 분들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사료가 됩니다. 만약에 예정이신 분들도 지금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나가는 금전, 써야 되는 금전이 많으나 쓴 가치를 한다 생각이 됩니다. 돈은 자산이 돼서 모일 때도 기분이 좋지만 돈은 결국엔 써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죽을 때 돈 다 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다. 돈은 가치 있게 쓸 때 값어치가 빛나는 겁니다. 자, 명예적인 부분에서는요, 큰 고비를 돌리니까 내 낯빛이 산다, 얼굴빛이 산다, 어, 주변에 어, 너 좋은 일 있냐 이렇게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월달, 유월달 큰 고비 무사히 잘 넘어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때는요, 올해 육십칠 세가 되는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 오월달, 유월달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달 오반기가 어떨까요? 짠! 아하, 일사가 좀 다사다난하다. 바삐바삐 움직여야 된다. 이동수, 변동수가 드는 형국인 것 같아요. 이사나 이직 같은 거 잘 준비하셨으면 하고요. 자, 유월달에는 어떨까 뽑아보니까 어, 이런 것들이 빠르게 시작하지 말라. 신중히 고민을 하고 진행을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변동수, 이동수가 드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신중하게 생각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전체적인 공수는요, 문서운이 드나 은밀히 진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변에 막 이렇게 떠벌리지 말고 조언 구하지 말고 스스로 판단해서 조용히 은밀히 진행하라 라고 이야기하시네요. 자, 인간사의 덕망은요, 고독수가 좀 든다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곁에 잘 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특히나 여성보다는 남성의 고독수가 들 때 그런 심적 우울감이 더 많이 든다라는 조사가 있더라고요. 육십칠 세시면은 주변에 좀 사람이 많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때인데 이럴 때일수록 사람을 곁에 많이 둬라. 그래야 뭔가 우울감이나 외로움감이 좀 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내 금전과 건강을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금전이 드는 뭐 건강에 관련된 일들이 시술들 있죠. 뭐 치과 치료라든가 눈 치료라든가 막 꼭 안 해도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 것들 있죠. 요때 하시면은 좋은 선물이 있겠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문서운이 드니까 어, 아까 은밀히 지어라 한 그걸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명예적인 부분에서는요, 태양은 그죠, 햇빛을 생색내지 않는다 이야기를 하시죠. 어, 여러분들도 무언가를 할 때 생색내지 말라 이렇게 말입니다. 생색내지만 않으면은 내가 베풀었던 것들이 좋은 덕망으로 들어온다, 명예수의 상승이 있겠다. 근데 생색하면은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시니까 참고하셔서 오월달, 유월달도 무탈히 잘 넘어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오늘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오월달, 유월달 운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벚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한테도 인생의 벚꽃이 펴서 긴 시간은 아니겠지만 짧은 시간만이라도 근심 걱정 잊고 좋은 기분으로 오월달, 유월달 무탈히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